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Wow. 안녕하세요. REDCELL 대표 박종석입니다. 자, 오늘은 저희가 실험을 해보기 위해 이렇게 실내 환경에 들어왔는데, 저번 주에 예고편을 보셨으면은 어떤 실험을 하는지 이미 다 알고 계시겠죠? 어, 총과 칼, 어떤 게 더 빠를지 어, 실험을 해볼 건데, 사실 예고편 환경이랑 많이 다른데 그때 촬영을 다 했었는데 소스 자료가 약간 문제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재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심지어 제가 오늘 아침에 어, 뒤통수에 어, 점이 자란, 자란 게 있어가지고 시술을 했는데 그 마취를 해가지고 약간 몽롱한 상태여서 실험이 원활하게 될지는 모르겠어요. 어, 일단 진행해 보도록 했습니다. 약속을 했던 영상이기 때문에. 자, 그러면 실험 환경에 대해서 몇 가지 설명드릴 게 있습니다. 어, 오늘 사용할 병기 같은 경우에는 airsoft 총이고 glock 나인틴입니다. 예, 전 세계적으로 어, 많이 유명한 총이고 어, standard issue로도 많이 나오고 있는 총입니다. 근데 댓글을 다셨던 거를 보시면은 어, safety, 조종간에 대해서 설명하신 분들이 많아요. 예를 들어 어, 실험을 어, 할 때 이렇게 draw 하면서 조종간을 작동을 해야 되면은 시간이 걸려서 칼이 유리할 거다. 어떻게 보면 맞는 말일 수도 있는데, 이게 숙련된 사수라면은 어, selector를 어, 이쪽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Selector를 꺼내서 오른쪽이든 왼쪽이든 편한 손가락으로 어, 조작을 하고 draw하는 게 생각보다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사용할 병기 같은 경우에는 selector 자체가 없습니다. 이게 safety가 어떻게 만들어져 있냐면은 trigger safety, 어, firing pin safety, 그리고 drop safety가 이렇게 세 가지 있습니다. 그래서 방아쇠를 당길 때 trigger safety를 동시에 당겨야만 이게 격발이 되고, 어, 동시에 당겨야만 격발이 되고, 뒤쪽에 있는 trigger만 당기면은 작동이 안 되는 시스템으로, 이거 같은 경우에는 draw를 하고 방아쇠만 당기면은 바로 격발하는 방식으로 작동하기 때문에 전혀 어, selector를 어, 조작해야 되는 부분이 없습니다. 그래서 신속하게 대응을 할 수 있는 어, 그런 병기입니다. 그리고 예고편에 달렸던 댓글 중 보면은 유에프 프로에서 예전에 찍었던 어, Gun versus Knife, Knife versus Gun, 어, 이 영상에 대해서 얘기를 하더라고요. 저도 예전에 그 영상을 봤었는데 유에프 프로는 어, 전술복장을 만드는 회사이기 때문에 칼을 들고 있던 사람이 사용했던 바지가 tactical 바지였어요. 그래서 씨씨더블유, Concealed Carry 기능을 가지고 있는 바지, 그래서 어, 상당히 빠르게 나이프를 draw 할 수 있는 어, 그런 기능이 있는 바지를 장착하고, 총을 들고 있던 사람도 concealed carry여서 어, 잠바를 제끼고 그 다음에 draw 해야 되는 그런 환경에서 실시했었는데, 어, 저희 같은 경우에는 어, 제가 Safariland Drop Leg Holster를 사용하고 있고, 승호 같은 경우에는 예고편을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칼을 이미 들고 있는 상태에서 시작을 할 거예요.
어, 거리별로 다 똑같습니다. 칠 미터, 오 미터, 삼 미터 모두 다 동일한 어, 조건으로 할 건데, 그 외에 한 단계 더 높여서 홀스터에다가 손을 올린 상태에서 실험을 하고 나서 제가 그냥 편안한 자세로 어, 대응하는 그 방식으로도 실험을 하, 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 유에프 프로 영상을 설명하는 이유가, 칼을 들고 있는 괴한이 있으면은 이미 제가 총을 조준하고 있지 않는 게 비현실적인 거예요. 칼을 들고 있는 사람이 제 앞에 있는데 홀스터 안에 총이 있다는 거는 말이 안 되는 거겠죠. 군인들과 경찰이 어, 대응해야 될 만한 환경 위주로 저희가 실험을 진행을 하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하시면 더 어, 편하게 즐겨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안전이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오늘 착용해야 되는 보호장구를 설명해 주시면 <laughs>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어떤 헬멧이죠?
아, 보기에는 오토바이 헬멧 같이 생겼는데 그 이제 스카이다이빙 할 때 쓰는 안전 장구입니다.
이게 얼마라고?
오십이만 원입니다.
<laughs> 자, 일단은 어, 머리 위주로 쏘지 않고 A존에다가만 어, 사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준비되셨죠?
예.
아, 마지막! 마지막! 제가 준비된 상황이 아니어도 위치에 있으면은 그냥 달려오시면 돼요.
네, 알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어, 그러면은 제가 이렇게. 아, 그리고 한 가지 더 설명드려야 될 게, 댓글에 하나 달린 거. 한 발만 쏘면은 무력화되지 않는다고 설명하셨는데 맞아요. 세 발에서 다섯 발은 무조건 쏴야, 특히 구 밀리미터 탄, 구 밀리미터 탄 같은 경우에는 세, 세 발에서 다섯 발은 무조건 쏴야 어, 완전하게 어, 무력화되기 때문에 오늘 실험도 세 발에서 다섯 발 쏘는 걸로 목적을 하고, 세 발 이하로 쏘면은 오늘 실험 실패? 아니면 그, 어, 거리에서는 실패했다고 간주를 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다시 칠 미터로. 오케이. 칠 미터는 확실히 거리가 있기 때문에 이거 편안한 자세로 있어도 어, 보시겠지만, 자, 제가 천천히 진행을 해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대부분 맞추셨어요. 칠 미터 같은 경우에는 총이 이길 거다. 자, 그러면 오 미터, 오 미터 위치에 와 있습니다. 올린 상태에서 세 발 격발했고, 자, 그러면은 편안한 자세에서, 자, 발도 aggressive 하지 않게, 자, 세 발 했죠? 다섯 발 쏠 수 있는지 한번 볼게요. 그러면은 이 거리에서 제가 편안한 자세에서 제가 세 발 쐈는데 tac reload 하고, 오케이. 복부? 네.
다섯 발 쐈죠? 전혀 문제 없습니다. 자, 그럼 삼 미터. 삼 미터에서 손 올린 상태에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으면은 마음대로 시작하시면 돼요. 중간에 포기하신 것 같은데. <laughs> 오케이. 자, 확실히 제가 편한 자세에 있을 때는 삼 미터에서는 뒷걸음질 하지 않으면은 어, 확실히 위협이 크게 느껴집니다. 어, 그러면은 편한 자세에서 제가 뒷걸음질 하지 않는 상황으로 어, 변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건 확실히 드로우를 빨리 하지 않으면은 거의 불가능한 것 같아요. 이거는 연습을 해야겠죠? 어, 그러면은 이 미터 한번 해볼까요? 원래 예정돼 있지 않았는데 이 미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몇 발 남았는지 한번 확인해보고. 다 비었는데? 그럼 재장전을. 그럼 다시 채워서 그 이 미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미터. 이거는 손 올린 상태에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무조건 뒷걸음질 해야, 거리를 벌려야. 예. 거리 벌리면은 어, 이 미터도 특별하게 문제는 없죠. 근데 이건 진짜 중요한 포인트는 위험한 사람이라는 거를 확실하게 인지하지 않으면은 이건 거의 불가능해요. 대응을 하는 거기 때문에 이 미터에서 편안한 자세로. 이거는 그냥 죽겠습니다. <laughs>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방금 보셔서 아시겠지만 승호가 슬라이드를 잡았죠. 제가 한 발을 쐈다고 해도 슬라이드가 잡히면은 다음 탄이 물리지 않아요. 약실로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이거는 저를 승호가 무력화시키고 어, 왼손으로는 무력화시키고 오른손으로는 계속 찌를 수 있기 때문에 어, 정말 위험한 상황이죠. 이걸 방지하기 위해서는 거리를 벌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 오늘 테스트에서 삼 미터에서도 가능했다, 뭐 심지어 이 미터에서 주의하면 가능했다, 이런 거 다 필요 없어요. 위협이 있으면은 거리를 벌리는 게 항상 중요합니다. 자, 오늘 실험 해보셨는데 어떠셨어요? 거리별로.
칠 미터, 오 미터는 생각보다 멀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어, 내가 이길 수 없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뭐 결과도 그랬고, 삼 미터부터는 조금 애매했는데 이제 뒤로 가면서 대응을 하다 보니까 이거는 확실히 못 이기겠더라고요.
음.
이 미터 같은 경우에는 조금 자신이 있었어요.
아, 오케이. 뭐 이런 댓글도 있었던 걸로 기억해요. 그 제가 막고 있으면은 한번 제가 막는다면은, 아니면 위로 제가 뭐 막는다면은 막으면서 쏠 수 있지 않냐. 그러면은 단거리 안에서도 어, 충분히 총이 이길 수 있을 것 같다, 이렇게 설명하신 분들이 있는데 어, 웬만해서는 비추합니다. 웬만한 전문가들도 비추하는 상황입니다. 왜 그러냐면은 이 상황에서 긴장하고 있고 아드레날린이 분비하고 있는 상태에서 fine motor skill이 다 없어지죠. 제가 이거를 막으면서 이거를 정확하게 조준을 한다는 거는 엄청나게 힘들어요. 숙련된 사람이라도. 그래서 총구가 살짝이라도 옆으로 가면은 제 손을 쏠 수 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물론 뭐 목숨을 잃는 것보다 손 하나 잃는 게 더 나을 수도 있겠지만 어, 그럴 바에는 차라리 뒷걸음질을 하면서 사격을 하는 게 더 나을 수가 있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어, 저희가 요즘 사무실도 이제 어, 컨스트럭션 하고 있고, 그리고 어, 팀원들도 합류하고 있어가지고 어, 많이 정신 없습니다. 그래서 영상들이 제때 안 올라올 수 있는데 어, 그런 점에 있어서 많은 양해 부탁드리고 어, 저희는 일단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